다음에는 async와 await입니다. 자바스크립트는 비동기식 코드를 마치 동기식 코드인 것처럼 읽기 쉽도록 작성할 수 있는 async와 await 예약어를 제공합니다. 하나의 예로 앞에서 작성했던 순차적으로 promise를 실행했던 이 코드를 async와 await 예약어를 사용을 해서 마치 동기식 코드인 것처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async function get user email 해서 let users equal await get users let user await find user users let email await get email user, 그 다음에 console log email 이렇게 해서 비동기 함수를 정의해 주고요. 그 다음에 get user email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리고 실행해 보죠. node async 점 js. 이처럼 앞에서와 동일하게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코드에서 getUsers 함수를 호출해서 users 사용자 목록 배열을 받고 이 users를 인수로 find user 함수를 호출해서 이 사용자 목록 배열에서 이름이 김인 사용자 객체를 구하고 또다시 user를 인수로 get email 함수를 호출해서 그 객체의 이메일을 구한 다음에 이메일을 출력하는 그런 코드로 되어 있죠. 이것은 마치 코드를 동기식으로 구현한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async와 await 예약어는 비동기식 코드를 마치 동기식 코드인 것처럼 읽기 쉽도록 작성한 일종의 구문적인 사탕.
영어로 syntactic sugar라고 합니다. 그래서 async와 await 예약어는 promise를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구문적인 사탕 역할을 해주는 예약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들 예약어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sync 예약어는 비동기 연산을 처리하는 함수를 정의하는 데 사용합니다. 주석 처리를 해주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function say hello 라고 하는 함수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return 안녕하세요 라고 하는 문자를 반환하는 say hello 함수가 있다고 합시다. 이 say hello 함수를 비동기 연산을 처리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함수 앞에 async 예약어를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async 예약어가 붙어있는 함수는 비동기 함수로서 비동기식으로 코드를 수행하고 항상 promise 객체를 반환합니다. 따라서 이 say hello 함수는 promise 객체를 반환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죠. say hello dot then console dot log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실행해 보면 이게 안녕하세요 라고 하는 결과를 보여주죠. async 예약어를 함수 표현식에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대신에 let say hello equal async function, 그래서 이게 return 안녕하세요 이거를 복사하도록 하죠. 이렇게 함수 표현식에도 사용할 수 있죠. 실행해 보면 결과는 동일하죠. 또한 화살표 함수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Let say hello equal async 다음에 안녕하세요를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실행해 보면 결과는 같죠. 또 클래스의 method에도 async 예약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클래스 greeter 그래서 async say hello return 안녕하세요를 복사하겠습니다. 네. 여기 작성한 다음에 let greeter equal new greeter 주고 greeter dot say hello dot then console dot log 이렇게 사용할 수 있죠. 그래서 실행해 보면은 안녕하세요가 두 번 나오겠죠. 축소 처리해주고 또 함수에서 명시적으로 promise 객체를 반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sync function say hello return promise dot resolve 그래서 안녕하세요 문자를 반환하도록 하죠. 이렇게도 할 수 있죠. 그래서 say hello then console dot log 실행해 보면 결과는 같죠. 또 promise 객체를 생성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거 대신에 new promise resolve reject 그래서 예를 들어서 set timeout resolve 안녕하세요를 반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일 초 후에. 그리고 다시 실행해 보면 이제 일 초 후에 안녕하세요를 반환하죠. 우리는 await 예약어를 사용해서 promise 객체가 완료됨 상태가 되거나 거부됨 상태가 될 때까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await 예약어는 항상 async 예약어가 지정된 함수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대신에 이번에는 async function display let result equal await say hello. 그래서 say hello가 실행되기를 기다렸다가 그 결과값을 받죠. result로. 그 다음에 console log에서 result를 출력합니다. 그래서 display 함수를 호출하죠. 실행해 볼까요? 일 초 후에 안녕하세요 메시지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이 코드에서 비동기 함수 display의 첫 번째 행에서 await 예약어를 사용해서 say hello 비동기 함수의 실행이 완료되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실행이 완료되면 값을 반환하고요. 이제 그 반환된 값을 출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처럼 안녕하세요 라고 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만약 await 예약어로 비동기 함수를 실행할 때 거부됨 상태가 되면 예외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try catch 문을 사용해야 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서 코드를 바꿔서 reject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사하기 싫어요. 아주 무례하죠? 어쨌든 say hello 비동기 함수가 거부됨 상태를 반환해요. Try. 그래서 이 두 줄은 탭키를 쳐서 들여쓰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catch e 해서 여기서 이제 에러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log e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실행해 보면 이게 인사하기 싫어요 라고 하는 아주 무례한 대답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앞에서 살펴본 예를 좀 더 다듬어 보도록 하죠. 먼저 여기에 이렇게 기미 상수가 이렇게 박혀 있는 것이 좀 코드가 좋지 않죠? 그래서 이것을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ind user 함수에 name 매개 변수를 추가하고요. 이제 기미 대신에 name 매개 변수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get user email 함수에 name 매개 변수를 추가하고 find user를 호출할 때 이 name 매개 변수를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콘솔에 찍는 대신에 return 해서 이메일을 반환해 주도록 하죠. 그 다음에 비동기 함수를 하나 더 추가해서 function display user email 라고 하는 함수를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let email equal await get user email, 이때 김이를 넘겨주도록 하죠. 그 다음에 넘겨온 이메일을 콘솔에 찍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함수를 호출하죠. display email. 실행해 볼까요? 그래서 여기에 김이 at gmail dot com 이라고 하는 결과를 얻죠. 이러한 async와 await 예약어를 웹서버에 HTTP 요청을 해서 HTTP 응답을 받아 처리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say hello 함수는 fetch 함수를 사용하는 대신에 응답을 제이슨으로 변환해주는 비동기 함수를 정의하고 응답에 JSON method를 호출해서 제이슨을 반환해 줍니다. 비동기 set message 함수는 fetch 함수를 호출하는데 await 기다렸다가 응답을 받고 그 응답을 인수로 toJSON 비동기 함수를 호출하죠. 그래서 그 결과를 기다렸다가 제이슨에 받고 그 제이슨에서 메시지 속성값을 p 태그에다가 지정하죠. 그래서 이 p 태그는 이 메시지로 대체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setMessage 함수를 호출하는 거죠. 한번 또 실행해 볼까요? Cd server node index 점 js localhost 그리고 인사 버튼을 클릭하면은 안녕하세요, 전병선 씨가 표시되죠. 우리가 지난 모듈에서 살펴본 iterator와 generator를 비동기식으로 구현할 수도 있습니다. 비동기식으로 iterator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symbol.iterate 대신에 symbol.async iterate method를 구현해야 합니다. 그리고 next method는 promise 객체를 반환해야 하죠. 여기에서 앞에서 작성했던 sequence iterator예요. 이거를 이제 비동기식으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async 이름을 그냥 바꿔주고요. 이 symbol dot iterate 대신에 async iterator 함수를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next method는 promise를 반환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async 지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result를 리턴하는 대신에 new promise, 그래서 resolve reject, 자, promise 객체를 반환하는 거예요. 비동기식으로 하기 위해서 set timeout, 그래서 여기에 resolve next 값을 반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타임아웃을 지정해 주기로 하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timeout equal 디폴트 값은 천으로 해주고요. 그래서 일 초고 this dot timeout equal timeout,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this dot timeout을 지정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next가 이보다 큰 경우에는 return new promise 해서요. resolve reject set timeout 그리고 이 값을 반환하도록 하겠습니다. resolve 값을 반환하죠. 언제? this timeout. 네. 그리고 얘는 없어도 되겠네요. 이처럼 비동기 iterator를 구현했습니다. 이러한 비동기 iterator 객체를 순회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for await of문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제 await 예약어는 반드시 async 함수 안에서만 사용해야 하죠. 그래서 비동기 즉시 실행 함수 표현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sync 해주고 함수를 호출해 주는 거죠. 이것이 비동기 즉시 실행 함수 표현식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seq new async sequence 이에서부터 십까지 이씩 증가하면서 타임아웃은 디폴트를 쓰기로 하죠. 그 다음에 for await.
let value of seq, 그래서 console log value 이렇게 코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실행해 볼까요? 그래서 node async iterator 점 js. 아, 여기, 여기를 잘못 줬네요. next 대신에 result를 줘야죠. result. 이렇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실행 다시 해보죠. 그래서 이에서부터 시작해서 십까지 이씩 증가하는 순차적인 수를 일 초에 한 번씩 반환해서 이런 결과를 보여주는 거죠. 비동기식으로 generator를 구현하기 위해서도 generator 함수 앞에 async 예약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yield문은 promise 객체를 반환해야 하는 거죠. 이전 모듈에서 구현했던 그 generator를 비동기식으로 구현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async를 붙여주고요. 이름도 바꾸죠. Async sequence. 이렇게. 앞에서 마찬가지로 timeout을 매개 변수를 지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yield 할 때 이 next 대신에 promise를 반환해야 되죠. 그래서 new promise resolve reject, 여기서 set timeout resolve next 값을 그대로 주면 되겠죠. 언제? timeout 후에 여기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동기 즉시 실행함수 표현식과 for await of문을 사용을 해서 비동기 generator 객체를 순회할 수 있죠. 그래서 다시 async 이렇게 비동기 즉시 실행함수 표현식을 작성해 주고요. 그 다음에 let seq equal async sequence 이에서 십까지 이씩 증가하면서 짝수만 타임아웃은 일 초로 하겠습니다. 디폴트. 그 다음에 for await let value of seq 동일하죠? console log value.
이제 실행해 보면 node async generator 점 js 마찬가지로 이에서부터 십까지 이씩 증가하면서 짝수값만 출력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비동기 프로그래밍 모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